팍팍 크게 그려 그냥.
이건 어디야?
그건 없어. 잘못 그려놨어. 잘못해놨으니까 그냥 위에다 그냥 쓰면 돼요.
여기다 해?
잘못해놨어. 그렇죠. 그렇게 퍽퍽퍽퍽. 괜찮아요. 퍽퍽퍽. 대충 해도 돼. 됐어. 그 정도 해도 돼.
아유,
어?
아유, 이거는 저거 와서 춤 가르치는 거, 아유, 더 힘들어 죽겠어. 난 일어서질 못하니까 앉아서 선생님이 이렇게 하면 나는 이렇게 되고 다 웃겨 죽겠어 사람들이. 아유, 이건 힘들다. 새는. 왜
아유, 이게 초단으로 갈수록 어려워지나 봐요, 이제.
갈수록 어려워지는데 이거는 뭐가 이렇게.
이런 것도 잘 못한 거니까 그냥 이거 시커멓잖아.
야, 근데 이거 아이디어 좋다. 어?
그러니까 그냥 아이디어가 좋지.
어, 이 그림이 갈수록 복잡해지네, 정말. <laughs> 와, 돼지.
콩싸래기.
와, 이 쌀애기 이거 <laughs> 색깔 구분까지 해야 돼. 우와.
나 먼저 하나 해갖고 가서 칭찬받았어.
아, 참 잘. 도장 받아왔어?
이거는 쉽네.
응?
이건 쉬워.
보안. <laughs>
아니다.
오,
이거 광은 그 옆에 색깔 칠하기가 쉽지 않아요.
이거, 와, 어렵다, 이거.
이건 검은 거야 다?
와, 이거 진짜 어렵다.
어려워?
요거 빨간 거, 노란 거.
구분을 다 찾아 해야 되니까. 우와, <laughs> 난이도 짱이네. 우와, 이것도 어렵다. 우와,
이게 뭐야? 피? 늙은이들 차분해 잡아.
가자, 누나.
응.
어디도
어르신들의 색칠놀이.
올리게?